저희는 지금 여기 천수만 갯벌을 지나고 있습니다. 천수만 갯벌. 야, 여기 지금 뭐 파도로 인하여 지금 갈매기도 막 보이고 그 경치가 아주 좋은데요. 이 앞에 이게 천수만 갯벌, 그리고 좀 천수만 막은 곳이거든요. 여긴 조개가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이런 데는 어촌계에서 관리하기 때문에 일반인 접근을 금지해 놨습니다. 그래서 일반인은 들어가지 못하고요. 아, 간월도, 여기 바로 간월도입니다. 간월도에 여러분들 많이 가보셨죠? 간월도. 간월도는 회도 팔고 이것저것 팔고 있어서 저희는 오늘 간월도를 들렸다 가기로 합니다. 간월도로 들어갑니다. 간월도로 우회전하세요. 간월도로 들어갑니다. 예. 이곳이 바로 태풍이 지나간 후에 간월도입니다. 예. 지금 뭐 사실 밖에는 바람이 워낙 많이 불기 때문에 제가 이 밖에 나가서 사진은 좀 못 찍고 있는데
약 700m 앞에서
사람이 날아갈 것 같아요. 그래서 간월도 이곳저곳을 찍어서 여행 겸 해서 올리겠습니다. 예. 간월도에서 저희는 간월도를 지나서 저희는 남당항을 목표로 가고 있고요. 원래는 우리가 독산해수욕장을 가기로 했는데 오늘 뭐 바람이 너무 불어서 뭐 남당 해수욕장에서 저희는 1박하고 그리고 갑니다. 예.
약 300m 앞에서 왼쪽 방향입니다.
간월도 위치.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그 다음은 약 200m 앞에서 왼쪽 방향입니다.
간월도는 옛날에 그 젓갈이 유명했었는데요. 요즘에는 뭐 영양 굴밥도 많이 하고 영희 이모네 오징어젓, 낙지젓, 젓갈이 원래 서산 어리굴젓이라고 해서 젓갈이 유명한 동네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약 200m 앞에서 왼쪽 방향입니다.
영양 굴밥, 가게들이 다 닫았어요. 지금 태풍 때문에. 아니면 오늘 주말이라서 사람들이 바글바글 할 텐데 이 가게들이 전부 다 닫았거든요, 문을. 그래서 저희도 뭐 어리굴젓을 먹으러 왔는데 어리굴젓은 어리어리해서 못 먹게 되겠습니다. 예. 이것은 바로 영양굴밥 전문점, 예, 문 닫았습니다. 가게들은 지금 전부 다 문 닫은 상태입니다. 예, 이곳은 지금 영양굴밥, 꽃게장, 백반 등 뭐 다양하게 하고 있지만 이곳은 지금 거의 지금 다 닫은 상태입니다, 문을. 자, 잠시 내려서 이쪽에 좀 상황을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람은 엄청나게 불고 있어요. 네? 어항구역 아니에요. 빠지선 지금 올라와 있어요. 올라와 있는 가게들이 올라와 있고, 가게들이 문 닫았어요. 사람 다 없으니까. 사람이 안 되겠어. 그만해야지. 사람이 나가. 사람이 철수합니다.